자, 올림포스 기출 이의 칠 강의 칠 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 If creators knew, 만약 창작자들이 알았다면 언제, 자, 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간접 의문문에 해당이 되겠죠. When they were on the way to the fashioning a masterpiece. 자, fashion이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만들다. 만들다라는 뜻의 fashion이 지금 동명사가 된 거예요. 자, 걸작을 만들어가는 길 위에 있, 있을 때를 알고 있다면 their work, 그들의 작품은요, would progress, 했을 거예요. 자, 지, 진행했을 거예요. 나아갔을 거예요. 오직 앞으로만 진행했을 거예요. They would halt their idea generation efforts as they struck gold. 자, 그들은 어떻게 했을 거예요? 멈췄을 거예요. 예, stop이랑 똑같아요. 멈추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아이디어 생성 노력을요, 멈췄을 거예요. 뭐 할 때? 여기 as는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금을 발견할 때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struck gold는 뭐 금을 발견하다. 그러니까 어, 제대로 된 뭐 어떤 엄청난 걸 발견했을 때 어, 아이디어를 마, 만드는 그런 과정을 멈춰버릴 것이라고 해가지고 가정법 과거 형태도 나와 있죠. 음. 그러니까 뭐예요? 뭐 그렇게 모른다고 하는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는 이 가정법 과거 쓰인 거 보니까 자, would 계속 쓰이고 were 쓰 어, 아니 were이 아니라 would 쓰이고 있고 자, 이런 형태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But in fact, 하지만 사실 그들은 역추적합니다. 트랙은 뭔가 따라가는 거, backtrack은 이제 자기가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역, 역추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 발자국 따라가듯이. 자, 뭐 하면서 returning to versions. 자, 돌아가면서라고 해서 능동 분사구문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분사구문 볼 때 중요한 게 뭐예요? 이 분사구문의 주어가 뭔지를 알아야 되지. 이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창작하는 사람들이겠죠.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능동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To version, 어떠한 버전으로 돌아가는 거야? 자, 여기서 that 나와 있고 중간 뒤에 주어 나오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They had earlier, 이전에 버렸던 것으로. 라고 해가지고 여기 원래 형태를 보면은 discard A as B죠. 여기서는 이제 discard의 목적어 A가 지금 버전이죠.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형태가 되는 게 맞겠죠. A를 B로서 버리다. 보통 discard라고 하는 표현은 버리, 단순히 버리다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세요. 폐기하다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번역을 합니다. 자, 부적절한 한 것으로서 버렸었던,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굳이 굳이 여기 이제 대과거 이제 목적 광고 과거 완료 쓴 거 보니까 예전에 돌아 어, 갖다 버렸던 그런 버전으로 돌아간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in Beethoven's most celebrated work. 자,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예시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였어요? 자, 일 번부터 이 번까지가 사실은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자, 주제를 말했죠. 자, 창작자들은 걸작을 만들어갈 때 걸작을 만드는 순간을 알아채지 못하고 자, 오직 앞으로만 나아가지 않으며 오히려 자신이 폐기했던 초기 버전으로 돌아간다 라는 사실 이게 주제. 그러니까 이 번에서 but in fact 해가지고 하지만 사실 이렇게 됩니다 라는 말을 하기 위한 해가지고 사실 여기서 주제가 여기서 제시가 되는 거죠. 이 밑에 부분들은 뭐예요? 다 예시에 해당해요. 자, 예시 부분들 한번 봅시다. 자, Beethoven's most celebrated work, the Fifth Symphony. 자, 제 오 번 교향곡, 베토벤의 가장 이제 유명한 작품인 오 번 교향곡에서 he scrapped, scrap이라고 하는 건 이제 뭔가 걷어내는 거예요. The conclude of first movement. 자, 여기서 movement는 이제 악장이에요. 자, 채, 첫 악장의 마지막 부분을 걷어냈어요. 왜냐면 it felt too short, 너무 짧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only to come back to it later. 자, only to 부정사 라고 하면요. 결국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only to 부정사는 웬만하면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결국 나중에 도와, 돌아버리게, 어, 돌아와 버리게 되었다. 자, 그리고 had Beethoven been able to distinguish 라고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요. 어, 뒤에 보면은 어떤 의문 형, 의문사 형태가 아닌데 갑자기 도치가 되어 있어요. 도치가 되어 있다. 보통 예를 들어서 had라든지 should라든지 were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가 도치돼, 도치돼 있다. 가정법이에요.
자, 그러게서 여기서는 도, 가정법을 해석해줘. 만약 베토벤이 구분할 수 있었다면 음, 비범한 것과 어, 평범한 작품을 서로 구분할 수 있었다면 he would have accepted. 그는 뭐뭐 했을 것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would have pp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글을 읽을 때 만약에 if절이라는 걸 깨닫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would have 피피가 나온다면은 아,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일반적인 구문에서 나오기가 어려운 말이잖아요. His composition, 그의 작곡을요. 을 바로 히트로 받아들였을, 성공으로 받아들였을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도 accept A as B죠. A를 B라고 받아들이다. 받아들였을 거예요. 자, when Picasso was painting his famous Guernica in protest of fascism. 파시즘에 대항하면서 protest 보통 저항인데 보통 정부에 대한 저항이라든지 뭐 그런 겁니다. 그런 이제 대항하면서 게르니카를 그렸을 때 그는요, 어, 칠십구 가지의 다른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many of the images in the painting. 자, 그 그림에 있는 많은 이미지는요, were based on his early sketch. 초기 스케치에 기반했어요. 뭐가 아니라 그의 나중에 버전, variation, 어떤 변형물이 아니라 그냥 variation이라고도 말을 하죠. 자, if Picasso could judge his creation as he produced them, 그것들을 만들면서 만들면서 그의 창작물을 판단할 수 있었다면 he would get 어, consistent, 일관적으로 warmer, 따뜻해졌을 것이다. 그리고 use the later work, 나중에 그림을 그렸을 그랬을 것이다. 하지만 실제로는 it was just as common. 그만큼 그만큼 흔한 일이었다. That he got colder. 점점 더 차가워진 것은 그만큼 흔한 일이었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old라는 표현이 뭔 뜻인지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여기서 warmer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어, 계속해서 하던 거, 최신의 작품들을 계속해서 어, 한, 하는 과정에서 원하는 결과에 근접하게 되는 그런 거였어야 되는데 오히려 차가워지고 밖으로 돌아간다. 원래 버전으로 돌아간다. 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쓰고 있습니다. 참 특이한 표현이에요. 앞에 여기서 마지막 부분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요. 어, 여기서 사 번부터, 사 번이 아니라, 자, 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일, 이, 이 번에서 나온 주제를 설명하기 위한 예시에 해당되겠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제문은 이미 위에서 써드린 거고요. 자, 문법 정의사항 다시 살펴보자면, 자, if creator knew when they want 이라고 해가지고 when은 간접 의문문이 되겠고요. They work would, they work would 해가지고 또 would 나오고 여기 가정법 과거 나오고 있다는 거 라고 하는 거죠. 전반적으로 굳이 이제 시점 자체가 완전히 과거로 넘어간 게, 과거, 넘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도 아니고 그냥 가정법 과거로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returning to versions 라고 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게 능동분사구문이라는 거, ing 형식으로 나와 있어야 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고 어떤 버전인지를 설명을, 설명하기 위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쓰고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표현들 다 기억을 해두셔야 해석하기 정말 편하겠죠. 자, 그리고 삼 번 마지막에 있는 이제 only to 부정사라는 뜻을 기억을 해두지 않으면은 나중에 해석을 할 때 이게 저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뭐뭐 하기 위해선가 이렇게 되면서 어, 해석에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줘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사 번에 자, had Beethoven been 이라고 해가지고 had라고 하는 이 동사에 해당하는 부분과 베토벤이라는 이 주어라고 해당하는 부분이 서로 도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의 원인은 뭐다? 가정법을 만들어내기 위한 도치다라고 하는 거. if를 표현하지 않고 주어랑 동사를 도치시킴으로써 어, 가정법을 표현하는 것이다. 여기서는 가정법 완료 쓰였다. 가정법 과거 완료. 위와는 달리 이제 맨 위에서 일 번 문장에서 말했던 이 부분은 굳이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원래 예술, 예술 차장, 창작자들은 그런 거야라는 말을 하면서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까지 가지 않았던 거고요. 이거는 진짜 옛날에 있었던 그 일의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고 있는 것이겠다. 자, 그리고 어, 칠 번은 마찬가지로 가정법 과거 쓰이고 있습니다. 얘는 베토벤보다는 조금 더 뒤의 일이기 때문에 굳이 가정법 과거 완료까지 쓰면서 너무 시제에 넘어가지 않은 거예요. 뭐 그것까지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어, 여기 어디는 왜 가정법 과거고 어디는 왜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 되고 까지 엄청나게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각각의 형태 정도는 기억을 해 두셔야 나중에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warmer라고 하는 것과 colder라고 하는 것이 어떤 방향성, 그러니까 warmer는 하던 대로 쭉 하는 거고 colder는 다시 밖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 정도의 방향성, 과거와 미래로의 방향성 같은 것 정도를 기억을 해두시면은 나중에 어, 어떤 지- 이 어떤 부분이 잘려 나갔을 때에도 지문을 이해하는데 그게 크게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